우리는 우리 삼십구 장의 말씀에서 곡의 멸망에 대한 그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 곡의 멸망은 곧 이 사단의 세력과 불신자들의 마지막 심판에 대한 말씀이다 라고 우리가 말씀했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은 그때 하나님 만든 이 유한의 세계, 인간을 위해서 주어진 이 온 우주는 사라지고 이제 새하늘과 새 땅, 바로 그 올라가는 그것에 대한 말씀을 우리 함께 배웠습니다. 오늘 사십 장에서부터 사십팔 장에 있는 말씀은 새로운 성전, 또 그 성지, 그리고 그곳에 있는 그 예배하는 모습에 대한 말씀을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요, 이 새 예루살렘이 회복될 말씀을 우리들에게 들려주지요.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바벨론 포로로 가면서 이 시드기야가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바벨론에 대항하다가 예루살렘 성전이 완전히 풍지박산나고 성전 터까지 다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거의 살, 사람이 살지 못하고 이방인들에게 주어지는 그런 상황이 있지 않았습니까? 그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셨어요? 이사야를 통해서 내 아들 고레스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전이 재건될 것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바로 이 성전이 재건되고 또 예레미야를 통해서는 칠십 년 동안 너희가 이 바벨론을 섬기게 될 것이다. 그 수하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바로 그 성전이 세워질 그 모습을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거지요. 그래서 이 사십 장에서 사십팔 장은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성전은 다 무너지고, 왜 그 성전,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지요? 그냥 그 성전에서는 온갖 죄악이 다 저질러진 거예요. 솔로몬에게 성전을 주어서 솔로몬 시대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이 그 모욕을 당하잖아요. 그죠? 각종 우상이 그 성전 뜰 앞에 세워지지 않나. 그 성전 안에서 제사를 드리지 않나. 하나님의 성전은 기구를 옆에다 치워놓고 그 앗수르 왕이나 그들의 마음을 사겠다고 하나님을 경시했던 그런 모욕을 받은. 그래서 우리 하나님이 솔로몬 성전 같은 경우는 내 마음과 내 눈과 내 귀가 여기 있고 너희들이 어디로 가든지 이곳을 향하면 내가 내 응답해 주겠다. 근데 그 성전이요, 하나님의 그 명예와 영광을 나타내지 못했다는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에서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성전 없이 백성들이 제사, 속죄제를 드릴 수가 없잖아요. 다시 성전이 회복되지 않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하나님의 약속대로 돌아올 때는 성전이 중심돼서 돌아오게 된다는 말이지요. 바로 그 말씀을 해주시기 위해서 바로 이 성전 회복에 대한 말씀을 들려줍니다. 자, 오늘 에스겔은요, 이 바로 이 성전 이 설계도를 받는 그런 말씀의 장이 사십 장이고, 그리고 그 안에 있는 모든 구조, 앞으로 어떻게 되어질 일들, 그 터들, 이거에 대한 이야기가 사십팔 장까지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예루살렘 성전 이 환상을 볼 때가 언젠가라고 얘기하면 본문에서 얘기하잖아요. 어, 자기가 이십오 년째 되고 예루살렘 성전이 파괴된 지 십사 년째 되던 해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에스겔이 사로잡힌 지 이십오 년이 경과했고 예루살렘 성읍이 함락된 십사 년, 바로 그때에 오늘 에스겔 선지자에게 하나님이 이 예루살렘 성전이 회복되고 어떻게 성전이 지어질 것인가에 대한 설계도를 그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 이 본문의 말처럼 왜 에스겔은 이 자기의 사명받은 것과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난 그 다음 십사 년이 지나고 나서 완전히 예루살렘 땅에는 성전이 없어지고 난 이후에 이 말씀을 이런 연대를 주었을까요? 이것은요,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은 완전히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시는 약속. 그냥 이것은 정확하다고 하는 거지요. 확실하다는 거지요. 여러분, 이 다윗이 솔로몬 성전을 짓게 할 때 다윗이 사실 성전을 짓고 싶었잖아요. 그런데 그 성전을 하나님이 다윗에게 짓지 못하게 했죠. 왜 그랬을까요? 다윗이 전쟁을 통해서 많은 사람의 피를 흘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성전을 지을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에게 성전을 짓지 못하지만 하나님이 다윗에게 그 성전의 설계도를 주었어요. 그래서 이 다윗이 그 성전 설계도에 맞게 모든 전리품을 다 모아서 하나님 성전 짓는데 모든 것을 준비해 놓았잖아요. 그래서 솔로몬이 와서 솔로몬이 그거에다가 하나님 은혜를 주어서 이제 그 솔로몬의 성전을 짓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에스겔에게 이 성전 설계도를 준 거예요. 오늘도 여기 보면은 장이 얼마다, 뭐 몇 척이다, 길이가 몇 자다, 이런 얘기를 한 얘기는 이 성전이 앞으로 이렇게 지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구도를 가지고 지라는 것이고요. 그래서 오늘 에스겔이 준 이 성전 설계도가 스룹바벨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제이 성전이 되지요. 제일 성전은 솔로몬 성전이고 제이 성전은 이 스룹바벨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는 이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확실하게 예, 너희들에게 이 성전을 회복시켜 줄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들이 멸망당해서 앞으로 이 성전이 지어질 때가 된다면 어느, 어느 정도가 될까요? 이십오 년 지났으니까 앞으로 한 삼십오 년 지나면 하나님께서 이 설계되도록 예루살렘 땅에 무너졌던 솔로몬 성전 터에 이 성전이 지어짐을 보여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 급박하게 우리에게 주는 것이 아니라 뭐죠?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확실하다고 하는 것을 먼 시간을 두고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이 모든 역사 가운데 역사를 주관하신 분이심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자, 오늘 여기 있는 말씀을 보면 우리 몇 가지를 보면 성전 건축에 필요한 도구, 여기서 보니까 삼줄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 이 삼줄이 뭐냐면 측량줄입니다. 이 줄. 이것은 긴 공간을 재는 그런 도구입니다. 주로 땅의 길이를 잴 때 사용하는 것이 이 삼줄이고요. 그 다음에 장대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 장대는 이 짧은 공간, 이 성벽 등의 높이를 잴 때 이 장대라는 도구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얘기하는 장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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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을 규빗으로 얘기하는데, 대부분 이 사용되는 이 규빗이 일반적인 사람의 규빗은요, 팔꿈치에서부터 손가락, 그래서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에서 어, 사십육 센티미터 그렇게 얘기했고요. 이 규빗도 왕실과 일반이 다르단 말입니다. 왕실에서는 아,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 어떤 사람은 오십삼 점 이 정도라는데, 통상적으로 그냥 우리가 쉽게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이 장대, 이 큐빗을 사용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에스겔에 보여준 성전을 짓는 그 기준은 왕실 이 규빗으로 우리가 성막 공부할 때 우리는 오십 센티미터로 봤어요. 그러니까 오십 센티미터로 보고 계산하는 게 좋고요. 많은 인터넷에서는요, 그것을 갖다가 이제 오십이 점 육이라든지 오십삼 점 이라든지 뭐 이렇게 계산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터넷에서 에스겔 성전, 성전이나 솔로몬 성전이나 무슨 자의 규정을 얘기할 때 수치가 좀 달라요. 다르지만 그 수치가 이제 여-, 너무나 연연하지 마시고 오늘 대충 오십 센티미터로 보시고 또 길면 길게 보시고, 오늘 여기서 우리가 아, 바-, 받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이런 수치를 일일이 정해준 것은요, 그 뭐, 뭐 무슨 얘기입니까? 정확하게 재라는 거예요. 하나님 뜻에 맞게 이 모든 일을 하라고 우리 주님께서 어, 정해준 기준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 왕실의 규빗이 그때 이, 이만한 규빗이었다가 다른 규빗일 수도 있을, 있을 수 있잖아요. 자기들이요. 차이, 자의 차이가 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나 규빗대로 사용하라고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들을 보면은 이 동쪽 문, 그리고 바깥들, 북쪽 문, 남쪽 문, 안쪽으로 들어가는 문들, 제물을 준비하는 방들, 그리고 제사장을 위한 방들에 대한 말씀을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 절에서 십사 절에 보면 에스겔이 이상 중에 본 사람이 한 일이 뭐냐면 손에 측량하는 장대, 장대를 들고 그 성전을 측량하도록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에스겔이 건물을 보고 있는 거예요. 무슨 말씀 아시죠? 완성된 건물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완성된 건물을 보고 그 장대의 길이를 오늘 우리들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게 해줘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앞으로 스룹바벨 성전, 제이 성전은 이 모양이다 라고 하면서 그 모양을 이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보여주고 그 모양대로 되어지는 거예요. 짓게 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야. 다윗에게도 보여준 그 측량도요, 하나님께서 보여주고 그것을 아마 그리게 하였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를 몇 센치라 몇 센치야 우리 잘못 그릴 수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신다는 말이에요. 이상이라고 하는 건 보여주시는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온전하다는 얘기는 그냥 우리 의미적으로 이렇게 거라, 여기는 넓이가 얼마다, 길이가 얼마다, 높이가 얼마다, 이렇게 임의적인 아니라 보여진 그림에서의 높이와 길이를 우리에게 재주는 것입니다. 그렇죠. 이 설계 도면을 보면, 평면도를 보면 설계사들은 이 설계 그림을, 모형을 먼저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 이 모델하우스라고 한 집이 있잖아요. 앞으로 내 집은 이런 집이고 이런 모양이다 라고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오늘 이 에스겔에게 보여준 그 성전 모형은요, 이 집이나 문대를 다 보여주고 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모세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성막을, 성막을 하나님께서 짓게 하였잖아요. 성막을 지었을 때 그 성경 말씀에 뭐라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 보여준 대로, 모형대로 성막을 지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 하나님이에요. 특징이, 우리 하나님은요, 그 계시를 보여줄 때 무의미하게 이런 것이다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보여주고 한다는 말이죠. 보여주고 이 성전에 이 모든 것을 짓도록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모양이 어떻든지 그 모양이 어떻든지. 그래서 이 성막 지었을 때도 뭐라 얘기합니까? 보여준 대로 다 만들어졌더라. 보여준 대로 되었더라. 그렇죠. 하나님이 보여주고 브살렐이나 오홀리압에게 지혜를 주어서 하나님 보여준 대로 그 지혜가 일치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하신 일은요, 완벽한 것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는 이 에스겔도 이 성전의 이 모든 모양을요, 임의적으로 자기가 그린 게 아니에요. 보여준 모양을 모양 그대로 지금 그려서 카피해서 오늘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남겨주죠. 마찬가지 노아 방주도 마찬가지. 노아 방주도 하나님께서 얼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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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층 이것도 하나님 보여주고 완전하게 해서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는 구조, 그림, 벽화 이런 것들 어떻게 해요? 이렇게 그려라가 아니라 어떻게 써요? 보여준 그대로 그들이 그리고 보여준 그대로 그들이 나타냈다는 말씀입니다. 자, 그래서 이 성전 복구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 예루살렘에서 지을 성전 모형을 오늘 거기는 어때요? 사람들이 보여주는 거예요. 보여준 것을 재보고 그 사람이 재서 이제 에스겔에게 나타내 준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사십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성전 각문 벽 위에 종려나무를 새겨, 새긴 모형을 보여줬다 그랬습니다. 각 문 위에는요, 문 벽 위에는 종려나무. 왜 종려나무를 갖다가 이들의 하나님께서 어, 하도록 했죠? 이 종려나무는요, 이들에게는 신성함과 생명력 그리고 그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나무입니다. 그래서 성전의 조각으로 사용했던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려나무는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아름다움과 하나님의 의로 말미암아 회복되고 있는 그 예루살렘 성전, 이 스룹바벨 성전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시고요. 또 종려나무는요, 우리 예수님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예루살렘 입성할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꺾고 길에 던지고 흔들면서 갔잖아요. 승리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항상 우리에게 승리를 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벽화에다가 종려나무를 그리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 안의 승리. 우리가 하나님 앞, 하나님으로 살아갈 때 때로는 실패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는 실패의 삶이 아니라 승리의 삶으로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또 우리가 삼십일 절의 말씀 보면 문관으로 올라가는 여덟 층계가 있다는 말입니다. 이 여덟 층계라고 하는 말은 여덟이라고 하는 새로운 시작이에요. 또는 즐거움을 얘기하는 거예요. 감사와 즐거움, 그것을 나타내는 숫자거든요.
오늘 외부에서 성전 바깥으로 들어오는 길은 일곱 계단이고요. 안뜰에서 올라오는 계단은 여덟 계단에 그랬습니다. 여덟 계단. 그러니까 성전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얼마에 전부 다 하나님 앞으로 가는 열다섯 계단이라는 거지요. 근데 재밌는 것은요, 이 계단이 열다섯 계단인데 이 시편에 보면 시편 백이십 편서부터 백삼십사 편까지는 성전으로 올라가는 자들의 부르는 이 찬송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에요? 오늘 하나님께서 안뜰과 바깥으로 올라가는 일곱 계단과 여덟 계단을 만든 것은 뭔지요? 아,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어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나가야 되는 것을 보여주잖아요. 하나님 앞에 찬양하며. 그래서 시와 신령한 노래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그런 말씀하는 것이 바로 뭐냐면, 우리 인간들은요, 하나님 앞에 설 때 항상 하나님을 이렇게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그럼 오늘 그 의미로 오늘 그 안뜰에 있는 모든 것들을 우리들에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우리 인간들의 찬양받기를 즐겨하시는 이유. 그래서 오늘 그 계단도 바깥에서는 일곱 개. 그러니까 완전하신 하나님 앞에 나가고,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나가서 그 안뜰로 올라가는 우리는 어떻게 하죠? 기뻐함으로, 즐거함으로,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나가 제사하든지 예배하든지 경배하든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오 절 삼십칠 절에 보니까 성전 안뜰 문의 규모와 치수가 어떻습니까? 항상 같았다는 거. 길이가 오십 척, 넓이가 이십오 척, 현관이 바깥으로 향하게, 그리고 문벽에는 종려나무가 새겨져 있다. 이게 모든 문들이요 다 동일하게 만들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러나 하나님은요 언제나 동일하신 분이, 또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삶의 모습 언제 어떻게 해야 돼요? 항상 동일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가는 마음이 항상 일정해야 돼요. 그러니까 그렇게 일정하다는 말은 뭐죠? 우리가 거룩함에 속해 있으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의로움이 있으면 항상 일정이에요. 우리가 숨기는 거 있고 거짓이 들면 일정하지 못해요. 근데 우리 하나님 항상 어떻게 하죠? 동일. 오늘 이 예루살렘 이 성전도요, 스룹바벨 성전, 제이 성전, 이 에스겔에게 보여준 이 성전도 어떤 모양인지 아세요? 정사각형이 오백 척이라 그랬어요. 동서남북이 오백 척이. 오백 척은 얼마 되죠? 한 이백오십 미터 되는, 이백오십 미터 되는 성전, 그 안에 지성소와 제사장 방, 문들, 그리고 짐승 이름을 놔두는 것, 모든 것들이 다 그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하나님 어떻게 똑같은, 똑같은 정방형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하늘로부터 내려온 새 예루살렘성 어디죠? 천국에 가서 우리가 뭐, 뭐 벌일 어전회의인 그 성전도 이제 모든 길이가 다 똑같잖아요. 바로 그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것은요 똑같다는 거예요. 동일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해 줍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팔 절에 보니까 번제물을 씻는다는 얘기는 뭐지요? 아, 그렇죠. 하나님께 나가야 되는 건 언제나 정결해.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들은 언제나 정결해야 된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를 정결케 한 예수님도 어떤 분이셔요? 완전하신 분이 우리 죄를 씻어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완전하기 때문에 우리 죄를 속죄주고 우리 죄를 덮어줄 수 있는 거예요. 불완전하면 어떻게 하죠? 매일 제사를 드려야 되는 거고요. 매년마다 제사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주님의 피가 완전하기 때문에 바로 깨끗함이 씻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이 의롭고 우리를 씻어줄 수 있는 것은 온전하십니다. 얘기하고 또 삼십구 절에 보면 속건제 제사를 드리는, 속건제 제사는 뭐죠? 이 하나님의 성물이나 또 이웃의 재산상에 손해를 끼쳤을 때 드리는 제사가 속건제 아니에요. 자, 바로 이 속건제를 드리면 무엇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속죄제나 마찬가지인데 우리의 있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하나님과 새로운 관계를 회복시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말씀 여러 가지로 하면 너무 힘든데 그 안에 있는 의미적인 내용만 여러분과 제가 나눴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 성전을 에스겔에게 보여준 건 뭐라고요? 하나님 하신 일은 온전하고 그냥 우리들에게 얼렁뚱땅이 아니에요. 확실하게 다 보여준 것을 가지고 우리에게 살도록 해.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 여러분, 무턱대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준 말씀대로 믿고 나가는 거예요. 보여줬기 때문에 우리는 그, 그 말씀이 확실한 거지. 보여줬기 때문에 하나님 심판은요, 누구나 핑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것에 오늘 보여주는 삶을 누가 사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사는 거예요. 바로 보나 저와 여러분들이 항상 성령님과 함께 동행해서 하늘의, 하늘의 음성을 듣고 우리 온몸과 마음이 하나님의 성전 아닙니까? 우리 언제나 반듯해야 되고 깨끗해야 하고 의로워야 되는 것을 말씀해 주었어요. 여러분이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의 영화로운 삶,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찬양과 경배를 돌려드리는 의의 거룩한 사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